Chapter 세 번째, 게임은 동정으로 하는 게 아니야. CNDC. 뉴스. 알체미코 주립교도소 폭동으로 직원과 보안 요원이 주변으로 철수해 군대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회사 CEO 찰스 윌리스를 비롯해 많은 인원이 여전히 행방불명 상태입니다. 폭동은 몇몇 판사들의 체포 이후 발생했는데 발음도 안되고 이들은 높은 형량을 부과하는 대가로 금품을 받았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종신형으로 복역 중인 더글라스 베네딕트가 폭력의 배후에 있는 주모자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설상가상으로 암흑가가 최근 일련의 유명한 살인으로 흔들렸다고 합니다. 일례로 지난달 마피아 두목 빅토르 팔레르모의 암살 시도가 있었습니다. 방금 전 켈빈 헬러 시장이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우리 형법개혁 정책에 의문을 제기하는 이들에게 이 사건은 냉혹한 경종이 될 것입니다. 이들은 잠자리와 먹을 것, 그리고 유급 일자리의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신에게 이러한 편의를 제공하는 납세자들에게 보답하는 방식은 이런 것입니다. 비교적 최근에 임명된 CEO 찰스 윌리스의 대리인이 질서 복원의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위기 동안 경험 부족이 크나큰 손실을 초래하게 될지 아직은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뉴스였는데 왜 이래? 뭐야, 폭동이야? 뭐야 이거? 협상가? 뭐야 이게? 91명 죄수가 폭동? 폭동 중지시키라고? 어떻게? 차단됨? 들어갈 수가 없어? 뭘 해야 될지 파악해야 된다고? 아니 이걸 어떻게? 의료진도 대기하고 있고. 어? 뭐야 이게? 아, 뭐지 이게? 와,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길이 없음. 아, 이거 한꺼번에 못 가나? 아, 한꺼번에 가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죄수. 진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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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압해! 진압해, 진압해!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아, 교도관까지 다 같이 들어와야 되는구나. 왜 안 들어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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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꼈어, 꼈어. 이거 같은데? 뭐야? 어. 아니, 알아서 좀 진압하면 안 돼? 아니, 가요, 좀 제발. 움직여요, 움직여. 시작. 아, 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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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 자, 교도관을. 아, 이 교도관 배치하는 거였구나, 이게. 오케이, 오케이. 일단 됐고. 다음 여기 어떻게 가지? 여기 불났는데? 화재 진압은 소방차가 와야지. 긴급, 긴급.
의류란다. 의료. 의무실 짓고. 됐어, 됐어. 무장경찰. 뭐야, 너는. 아, 인질로 잡혔어, 또. 어? 자, 배치해서 어떻게 가지, 여기를? 아이, 뭐야. 아, 룰렛 게임하고 별의 별걸 다 하고. 근데 뭔 일인 거였지? 아, 전과 기록 말고 더 있었다.
아, 마지막 총알. 마지막 총알. 돈이었다고? 1년에 73,000달러. 아니, 교도소가 돈을. 불 끈 건 맞아, 이거? 불을 끈 건 맞아? 10명 남았네, 죄수. 자, 여기 입구 필요하고. 아이, 뭐 이렇게 복잡해, 이거. 자, 배치됐고. 오케이, 여기까지 됐고. 이거를 연결. 오케이. 연결이 아니고 보는 건데, 이거? 교도관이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화재 다 됐고. 화재 다 됐고.
뭐야 이것도. 뭐야, CEO 사망했는데? 자, 시설 통제됐고 폭도 진정. 청소 작업이 놓여있다. 뭐 시장 인재 지도를 하는 거야? 자, 오케이. 일단은 요거 다 철수해도 되겠지? 뭐야, 발포가 뭐야? 자, 의료 욕구 처리. 아이, 복잡해. 자, 욕구. 심리학자 필요하다고? 위생. 위생. 발포가 뭐야? 자꾸. 자, 영안실 지어서 수습. 잠깐만, 근데 이게 물품이 왜 안 나오냐? 아, 있네. 여기 있네. 됐어. 자, 됐고. 자, 영안실도 됐고. 그러면 보안 규약을 실행하라고? 보안 규약? 정책. <laughs> 정책도 있어. 회계사도 필요해. 잠깐만. 업무 결제 시스템에서 그게 어딨지? 어느 거였지? 요거지? 무기고 잠금 해제. 무기고? 여기? 자, 독방동을 지어서 폭도 처벌. 독방동 여기다가. 잠깐만, 이거 일단 치워야 되잖아. <gasps> 다 치워야 되네. 와, 미쳤다. 자, 독방동을 그러면 여기 옆에다가 조그맣게 좀 하나 지어주자. 이렇게 여기 독방동. 자, 방 아니 물품에 철창문을 중앙에다가 해주고, 벽돌벽? 독방은 3칸 4칸, 3칸 3칸 4칸 이렇게. 아, 안된다. 아직 지어야 되는구나. 자, 시간표. <laughs> 감금이 많네. 어쩔 수 없는 거겠지? 식사. 무기고를 지어라. 안전한 위치에 무기고를 지어라. 무기고 있는데 안전한 위치? 의무실 옆에다 짓지 뭐. 아니다, 여기다 하자. <gasps> 뭐야, 음식 욕구 자유? 교도소 주변 무장교도관 배치. 무장교도관? 무장교도관? 고용 한계치? 됐나? 근데 무장교도관을 어떻게 고용 한계치가 됐는데 왜 이러지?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교도관을 배치해라 이 소리구만. 다 됐다. 일단 그냥 가볼까? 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